일단 방탈 죄송해요. 낮에 옆동에 놀러 갔었어요. 우리 애랑 얼마 차이 안 나고 같은 딸이라 친해졌어요. 조리원에서 만났는데 같은 아파트더라고요. 암튼 낮에 놀러오래서 갔다가 딸내미 응가했길래 집에 가봐야겠다 했어요. 우리 집이 바로 옆동이니까 가서 씻기고 낮잠 재우고 하려고요. 근데 그냥 물티슈로 닦고 자기의 침대에서 재우라길래 응가라서 씻겨야 된댔더니 유난스럽게 키운다고 뭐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깔끔 떨면 나중에 애 커도 깔끔 떤다고. 기분 나빠서 깔끔 떠는 게 아니라 응가했는데 물로 씻기는 게 맞는 거 아니냐. 내 주위엔 다 물로 씻기던데 하니까 아니래요. 남자애들이야 물티슈로 씻기면 찝찝하니까 씻기긴 해도 여자애들은 그냥 여러 번 닦으면 된다고. 남자애건 여자애건 큰일 보면 씻기는 게 맞는 거 같은데 아닌가요? 추가글. 댓글 다 읽어봤어요. 일단 아직 100일 안 된 아기라 접종할 때 외엔 긴 외출은 안 해봐서 밖에서 큰일 본 적은 없어요. 그리고 만약에 그 집에서 화장실 쓰라고 했어도 집에 갔을 것 같아요. 1, 2분이면 가는 데다 낮잠 시간이라서 굳이 거기서 씻기고 재우고 할 이유 없었어요. 씻기고 닦고 로션 바르고 똥기저귀도 생기는데 그걸 남의 집에서 굳이 닦일 수건도 안 들고 갔고 로션도 안 들고 갔었어요. 오히려 민폐 아닌가요? 처음에 집에 간다고 했을 때도 응가도 했고 낮잠 시간이라 집에 가서 씻기고 재우고 해야겠다 라고 말했고 남의 집 딸내미 물로 씻기든 물티슈로 하든 내 알바 아니지만 저보고 유난히니 깔끔 떤다 하길래 씻겨야 되는 거 아니냐 한 소리 한 거예요.